오늘 이 새벽 시간 스가랴 팔 장의 말씀 저희들이 살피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저희가 어제까지 살핀 스가랴서 전체를 저희가 이렇게 간략하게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일 장부터 육 장까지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여덟 가지 환상을 통해서 뭐 전체적으로 보면 예루살렘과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 회복시키신다, 은혜를 베푸신다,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살펴본 칠 장은 이제 환상을 이제 지나서 한 이 년 정도 후에 주신 그런 말씀인데, 금식에 관한 질문을 들으시면서 이제 금식이 과연 누구를 위해서 해온 금식인지 이제 이런 부분 지적하시면서 아 이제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부분을 다시 한번 지적하시면서 그 잘못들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음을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이 이어졌습니다. 일 장부터 육 장까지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신다고 하시는 말씀이었다고 하면은요, 칠 장은 좀 무거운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팔 장, 제가 스가랴서를 크게 둘로 나누면 일 장부터 팔 장, 그다음에 구 장부터 이제 마지막 장까지 이렇게 나누는데요. 그 전반부의 마지막 장이라고 할 수 있는 팔 장을 통해서는요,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 베푸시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 것을 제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스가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다고 하는 말씀을 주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칠 장, 팔 장도 보면은 이제 성전 재건이 한 중간 정도 이렇게 이제 이루어졌을 때, 아, 이제 금식에 관한 그런 질문을 받으시고서는 그 금식 누구를 위한 것인지, 이제 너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한 것이 아니지 않느냐 하시면서 다시 한번 과거에 있었던 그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신 다음에는 그러나 이제 다시 회복시키심이 있겠다고 말씀 주시는 그런 내용이 이어지는 것을 저희가 봅니다. 전반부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저희가 이제 그렇게 전반부를 마감하는 팔 장의 내용, 저희가 오늘 성경을 보면 넷으로 단락이 구분되어져 있죠. 그 내용들을 제가 좀 살피고 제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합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제 각 단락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오늘 이제 팔 장에서는 한 가지를 먼저 언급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저희가 서로 교독하다 보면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씀이 있죠. 어떤 것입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 그러니까 온 세상 모든 군대의 하나님, 아, 모든 아, 만군의 하나님 하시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이 이제 주시는 말씀이다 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이 팔 장의 말씀이 주어지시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제 회복시키시고 복 주시는데 이것을 누가 하는 이야기냐? 만군의 여호와가 하시는 일이다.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하시고자 하시는 일은 모든 것도 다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제 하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하시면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을 저희가 대합니다. 예, 그냥 마음에 저희 그냥 바람이 바로 다가오죠. 하나님, 이런 능력을 지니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 이런 말씀 주시고 하나님 이렇게 은혜로 함께 해주십시오. 이런 소원을 다 갖게 되어지는데요. 이제 그런 말씀이 주어지는 것을 먼저 생각하면서 제가 본문에 들어갔으면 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팔 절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저희가 앞부분에 있었던 그 여덟 가지 환상 가운데 첫 번째 환상, 화석류 나무 가지 사이에선 붉은 말을 타고선 사람 하면서 이제 그 첫 번째 환상의 내용을 제가 생각하게 되어지는 내용으로부터 저희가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시온과 예루살렘에 복을 주신다. 이제 이런 내용이 이어지는 것을 저희가 봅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뭐 이제 이 말씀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러시면서요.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리라. 하나님께서 질투하시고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일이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시온을 위해서 아, 이제 그렇게 하신다. 그 화석류 나무 가지 사이에 붉은 말을 타고 선 그 이제 자에 대한 그 환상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뒤에 있는 말들이 전 세계를 다 다니면서 와 보니까 모든 민족이 다 평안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만은 그런데 이 칠십 년이 다 찼는데도 고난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을 아뢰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또 성전도 다시 건축하고 이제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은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데 모든 나라들은 다 편안하다. 아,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딱 삼으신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거 좋으신 일 아니시죠. 이거 질투가 나실 수 있는 일인데요. 그것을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이 지금 팔 장 이제 첫 번째 내용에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질투하시고 분노하시는 일이 있는데 왜 그러느냐? 이게 이제 시온을 위해서 그런다.
그 다음에 삼 절을 보시면은요. 여호와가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여기 이제 만군에는 생략됐지만 다른 부분은 거의 다 만군의 여호와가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할 것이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산들은 만군의 여호와의 산, 이 산은 성산, 거룩한 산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돌아와서 다시 거주하시면은요, 그럼 끝, 끝나는 것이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면, 예, 그러면 사실은 예, 모든 게 다 회복이 되고 걱정할 것이 없는데 그렇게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은 또 어떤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성전을 건축하고 있죠. 칠 장 앞부분 시작할 때 이 스가랴를 통해서 이제 선포하게 하신 말씀이 언제 주어졌습니까? 아, 예, 다리오 왕 넷째 해에 주어졌죠. 그러니까 이제 앞부분의 환상은 둘째 해에 주어져서 성전을 막 재건하기를 시작하는 그 시점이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칠 장, 팔 장은 재건이 한 이 년 정도 진행된 그런 시점에 주어진 말씀이다, 이렇게 되어져 있었습니다. 성전 재건 전체는 오 년 정도 걸리죠. 그러니까 이 년 정도 되어지면 성전이 막 이제 재건되어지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한다. 아, 저희가 수요일 저녁에는 저희가 에스겔서를 나가는데 에스겔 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팔 장, 구 장, 십 장을 통해서 어떤 것을 봅니까? 오늘 이제 십 장의 말씀을 저희가 대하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에서부터 벗어나시는 것을 저희가 이제 보게 되죠. 죄악이 가득할 때 그러셨는데요. 이제는 어떠신다는 것입니까? 내가 시온에 돌아와서 예루살렘 가운데 다시 거하게 된다. 이 모든 게 회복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떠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요, 그때는 뭐, 뭐 그냥 무너지는 것이죠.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다시 오신다고 하시면요, 모든 게 회복되어지죠. 그래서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 되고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 될 것이다. 사 절은 뭐라고 하십니까? 중간 부분에 보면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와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다. 또 오 절은 어떻습니까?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고 거기서 뛰놀 것이다. 육 절, 그날의 중간 부분에 보시면 남은 백성의 눈에는 이것이 기이할 것이다. 이게 못 본 것이죠.
아, 이제 그 하나님께서 뭔가 일들을 풀어주시는, 일들을 세워주시는 그런 이제 곳에 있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요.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과 같은 일들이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이것은 좀 정리하신다 이런 생각에 딱 이런 사-, 국면에 들어오신 분들은 어떻습니까? 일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안 되기 시작하죠. 근데 어떻습니까? 이게 계속 뭔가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습니까? 뭔가 일들이 되어지는 일들을 보면 아, 이거 기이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지금 그렇게 될 것이랍니다. 그날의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다시 오시니까요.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 되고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 되어지고, 예전에 거리에 없으셨던 나이 드신 분들이 거리에 앉아 계시는 일들이 있고, 애들이 다 뛰노는 그런 일들이 있고, 그래서 그 모든 광경을 보면서 다 포로로 잡혀가고 사람은 없어지고 황폐했던 그런 것만 보았던 그 사람들이 칠십여 년 이상 그렇게 이제 그런 것들을 보았던 사람들 눈에는 정말 어, 이런 일도 있나? 이렇게 기이한 일들이 벌어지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왜 가능합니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젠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칠 절, 팔 절을 보시면은요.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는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팔 장에서 다시 얘기하시는 것을 봅니다. 두 번째 단락 이어지는 구 절부터 십삼 절 보면 어떻게 얘기를 하십니까? 구 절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할지어다. 이때 누가 얘기를 했습니까? 학개 선지자가 선포를 했고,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의 성전 건축과 관련된 내용들을 이야기를 했죠. 근데 그때 선지자들이 무슨 얘기했습니까? 아, 성전 이제 쌓는 이 일이 이제 진행되어짐에 따라서 이야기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부터 보아라. 이전에는 여러 가지 화가 있었지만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했는데요. 그 말씀을 이제 듣는 사람들은 손을 견고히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어떤 얘기를 하십니까? 제가 학개서의 말씀, 또 그냥 그대로 거의 반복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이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이어집니다. 십 절 보시면 이날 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사람도 짐승도 삭을 얻지 못하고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고 사람들이 서로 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 일들이 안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십일 절부터 보시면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날에는 내가 이 남은 백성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기 이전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실 때까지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 보시면 평강의 씨앗을 얻고 포도나무가 열매 맺고 땅이 산물 내고 하늘은 이슬을 내리고 남은 백성은 모든 것을 누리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십삼 절 중간부터 보시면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손을 견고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의 학개서에서 주셨던 말씀을 그대로 반복합니다. 이전까지와 이제부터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이런 말씀 주시는 것이죠. 또 십사 절부터 십사, 십칠 절 세 번째 단락. 아, 시간이 가서 제가 간단하게 대하면 어떻습니까? 조상 때와는 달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십사 절 보시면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 네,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를 뜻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셨다. 이제 그래서 이제 오백팔십칠 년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또 유다 성전이 불타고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되시겠 아십니까? 근데 이제 십오 절 보시면 이제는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했다. 은혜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 십칠 절은 행해야 할 일을 얘기하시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어떤 것인지 얘기하십니다. 이웃과 더불어 진리 말하라. 그 다음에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라. 그 다음에 마음에 서로 해악이 도모하지 말고 거짓 맹세 좋아하지 마라. 이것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게 있으면 하나님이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치신 것입니다. 이런 것 있어야 되죠. 이웃과 더불어 진리 말하고요. 그 다음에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 바른 재판이죠. 그 다음에 해하는 것 서로 도모하면 안 됩니다. 거짓 맹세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이제 이런 것이 이제 있게 할지라. 너희가 행할 일이 이러하다. 이렇게 말씀 주십니다. 마지막 이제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 보시면은요. 이제 저희가 칠 장 질문을 금식을 질문했죠. 근데 이제 그 금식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금식이 아니라 다 이게 기쁨, 즐거움, 희락의 절기들이 되게 하겠다. 그래서 보시면 십구 절에 넷째 달, 다섯째 달, 일곱째 달, 열째 달에 너희가 금식하지 않느냐. 아, 맨 처음에 이제 질문한 거 다섯째 달에 금식을 물었는데 칠 장에서 하나님이 답하실 때 일곱째 달에 금식을 얘기하셨었죠. 다섯째 달은 성전이 불탄, 예루살렘이 함락돼서 성전이 불타는 그, 그것을 이제 애통하는 것이었고, 일곱째 달은 무엇이었습니까? 총독이었던 그달랴가 죽임당하는 이것을 애통하면서 이제 금식하는 날들이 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한 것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늘은 넷째 달과 열째 달도 얘기합니다. 넷째 달은요, 예루살렘 성전에 구멍이, 예루살렘 성에 구멍이 나서 바벨론이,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에 입성, 입성한 어떤 이제 그 달이 넷째 달이고요. 열째 달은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기 시작했던 이제 그런 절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절기들이 다 이스라엘에게 금식의 절기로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는 것입니까? 이것을 다 기쁨과 그 다음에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로 만들어줄 것이다. 그리고 모든 나라, 모든 백성 주민들이 다 예루살렘에 오게 되고 예루살렘에 오는 것을 사모하고 오게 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을 저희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제는 은혜 베푸신다 이런 말씀이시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제는 은혜를 베푸시니까 이제 모든 것이 다 역전되어지고 회복되어진다 이런 말씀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잠시 기도드릴 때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제자교회 또 예수제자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 이렇게 회복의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내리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의 제목으로 잠시 기도드리고 제가 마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